재회한 소감을 좀 여쭐게요. 예리 씨.
네, 어, 우선 선배님을 다시 현장에서 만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행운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예전에 딸로서가 아니라 이제는 조금 더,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사건을 같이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좀 배우로서 이렇게 선배님 옆에 섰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뿌듯했고요. 어, 언젠가는 정말 상대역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네, 욕심 한번 부려보겠습니다. 네.
자, 딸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서로 대항하는, 예, 대면하는 역할을 했다면 이제는 연인으로.
네.
그러면 그 장르는 뭡니까? 공포, 호러, 로맨틱 코미디 어떤 겁니까?
아, 그거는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멜로가 아닐까. 네.
멜로, 멜로. 자, 멜로 왔습니다. 자, 받아주셔야죠. 김윤석 씨.
외국에는 이런 영화들이 많더라고요. 그죠? 예, 이런 나이에 어, 굉장히 아름다운 영화들이 많고, 어, 저 역시 뭐, 그, <laughs> 아, 저는 이제 그 단편 영화 시절에 한예리 씨를 이제 이미 알고 있었어요.
예리 씨와의 네. 음.
그래서 그 남쪽으로 튀어 때에도 이제 그 감독님하고 같이 이제 얘기할 때도 한예리 씨 얘기를 했었고, 한예리 씨가 가진 매력을 굉장히 잘 알고 있고, 또 한예리라는 배우가 가진 또, 또 이분이 고전 무용, 또 한국 무용 또 전공자이고, 이제 또 특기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끼리 모여서 술 한잔 마시면은 광대가라는 노래를 또 한번 탁 정말 예, 멋들어지게 진짜 불러주고, 그게 많습니다.
광대가요? 예.
이 속에 이렇게, 예, 이게 한국 무용 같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깊이 같은 게 많고, 그것들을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 앞으로도 너무 많이 기대되고, 또 그 기대감 속에 제가 함께 한다면 저는 뭐 언제든지 뭐 너무 감사하죠. 네.
아닙니다.
그.